지금 캐나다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미술사 교수 소피 마르탱, 백 년 된 웨스트마운트 저택에서 사십 년을 살았죠. 사 미터 높이 천장에 화려한 샹들리에까지 갖춘 꿈의 저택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삼십 년간 지옥 같은 고통을 겪고 있었어요. 차가운 바닥 때문에 실내에서도 부츠를 신어야 했고 허리와 무릎은 날마다 비명을 질렀습니다. 한 달 난방비 칠백 달러를 쓰면서도 발은 얼어붙어 있었죠. 그런 그녀가 서울 출장을 다녀온 뒤 충격적인 결정을 내립니다.
이 집을 팔겠어요? 한인타운 아파트로 이사 갈 거예요.
가족은 경악했습니다. 동료 교수들은 비웃었죠. 상류층 동네 사람들은 수군거렸어요. 재정 문제가 생긴 거 아니냐고요. 하지만 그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한국 기술 온돌을 선택했죠. 바닥에서 올라오는 따뜻한 열. 단 두 달 만에 십 년 요통이 사라졌고 얼어붙던 무릎이 부드러워졌습니다. 욕먹어도 괜찮았습니다. 건강이 체면보다 중요했으니까요. 그런데 일 년 뒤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캐나다 공학부가 연구에 나섰고 언론이 일면 톱기사로 다뤘으며 주정부가 공식 사업을 발표했죠. 토론토, 밴쿠버, 캘거리까지 온돌 콘도가 확산되기 시작했습니다. 한 사람의 용기 있는 선택이 캐나다 겨울을 바꿔놓고 있습니다. 과연 삼천 년 한국 온돌은 어떻게 영하 삼십 도 캐나다를 정복했을까요? 한국의 온돌 기술이 캐나다를 정복하는 게 자랑스럽다면, 한국 최고를 앞으로 더 많은 나라에 퍼져야 한다고 생각하신다면 한국 일 등을 댓글로 달아주세요. 그리고 지금 이 이야기를 어디에서 듣고 계신지도 댓글로 알려주세요. 서울, 대전, 대구, 부산, 광주, 제주, 해외 어디든 환영이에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더 많은 감동 사연을 전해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 바로 클릭해주세요. 그럼 사연 바로 시작합니다. 저는 소피 마르탱입니다. 맥길 대학교에서 미술사를 가르치는 교수예요. 마흔네 살이죠. 몬트리올 웨스트마운트에서 살고 있습니다. 백오십 년 된 빅토리아 저택이에요. 남편 다니엘과 딸 엠마, 셋이서 삼십 년을 이 집에서 살았어요. 집은 정말 아름답습니다. 사 미터 높이의 천장에 화려한 샹들리에가 달려있죠. 프랑스식 몰딩과 참나무 바닥, 대리석 벽난로까지 갖춰져 있어요. 동네 사람들이 지나가며 감탄하는 집이었습니다. 하지만 겨울은 지옥이었어요. Forced air heating system 때문이었습니다. 따뜻한 공기는 천장으로만 올라가죠. 바닥은 냉동고처럼 차가웠어요. 저는 실내에서도 부츠를 벗지 못했습니다. 양말을 두 겹 신어도 소용없었죠. 밤에는 전기장판을 깔고 자야 했어요. 그래도 허리와 무릎은 늘 시렸습니다. 이십 년째 요통으로 고생하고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허리가 뻣뻣했습니다. 계단을 내려갈 때마다 무릎이 욱신거렸죠. 물리치료를 받아도 나아지지 않았어요. 의사는 말했습니다. 나이 탓이라고요. 저는 그 말을 믿었어요. 난방비는 한 달에 칠백 달러가 넘었습니다. 그런데 발은 얼어붙어 있었죠. 이상했어요. 온도계는 십구 도를 가리키는데 몸은 영하 같았거든요. 남편 다니엘도 똑같았습니다. 딸 엠마는 겨울만 되면 감기에 걸렸어요. 저는 미술사 교수입니다. 아름다움을 연구하는 사람이죠. 이 집도 그래서 선택했어요. 하지만 아름다운 집이 편안한 집은 아니었습니다. 그걸 인정하기 싫었어요. 어느 날 이메일이 왔습니다. 서울에서 박물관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 김수진 큐레이터였어요. 저와 함께 논문을 쓴 적이 있는 동료였죠. 그녀가 말했습니다. 몬트리올 스타일 전시관을 서울에 만들고 있다고요. 전시기획과 공간 디자인에 자문을 해달라는 내용이었어요. 두 달간 서울 출장을 요청했습니다. 저는 망설였어요. 한겨울 서울은 춥다고 들었거든요. 영하 십오 도까지 내려간다고 했습니다. 제 허리와 무릎으로 버틸 수 있을지 걱정됐죠. 하지만 묘한 끌림이 있었습니다. 새로운 프로젝트였고 김수진 씨는 제가 꼭 필요하다고 했어요. 다니엘은 찬성했습니다. 좋은 기회라고 했죠. 엠마도 엄마 혼자 여행 다녀오라며 응원해줬어요. 저는 결심했습니다. 서울로 가기로요. 출발 전날 밤 잠이 오지 않았습니다. 설렘보다는 불안이 컸어요. 차가운 바닥에 발을 딛고 서 있었죠. 이 집을 떠나는 게 이렇게 두려울 줄 몰랐습니다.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일월 초순이었어요. 김수진 씨가 마중 나와 있었죠. 반가웠습니다. 그녀는 차로 저를 강남으로 데려갔어요. 삼십 층짜리 오피스텔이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이십팔 층까지 올라갔어요. 복도는 깨끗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는데 김수진 씨가 말했죠. 신발을 벗으셔야 한다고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한국 문화를 알고 있었거든요. 부츠를 벗었어요. 양말 신은 발로 현관 바닥을 밟았습니다. 그 순간 멈췄어요. 이상한 감각이었습니다. 바닥이 따뜻했거든요. 저는 본능적으로 무릎을 굽혔습니다. 바닥을 손으로 짚어봤어요. 확실했습니다. 바닥에서 열이 올라오고 있었죠. 김수진 씨가 웃으며 말했어요. 온돌이라고요. 거실로 들어갔습니다. 맨발로 바닥을 걸었어요. 발바닥이 포근했습니다. 삼십 년간 차가운 바닥만 밟고 살았던 저에게는 충격이었죠. 이게 뭐냐고 물었습니다. 김수진 씨가 설명했어요. 바닥 아래에 온수 파이프가 깔려 있다고요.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삼천 년 된 한국의 전통 난방 방식이라고 했죠. 저는 믿기지 않았어요. 공기는 답답하지 않았습니다. 천장으로 열이 다 올라가는 forced air가 아니었죠. 바닥에서 올라오는 복사열이었어요. 몸 전체가 골고루 따뜻했습니다. 특히 발끝이 포근했죠. 짐을 풀고 침대에 누웠습니다. 바닥이 따뜻하니 이불이 필요 없을 것 같았어요. 하지만 습관적으로 이불을 덮었죠. 그날 밤 저는 깊이 잠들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눈을 떴어요. 뭔가 이상했습니다. 허리가 가벼웠거든요. 평소 같으면 일어나자마자 허리를 주물러야 했어요. 그런데 그날은 괜찮았습니다. 무릎도 덜 뻣뻣했죠. 화장실에 가려고 침대에서 내려왔어요. 맨발로 바닥을 밟았습니다. 또다시 그 따뜻한 감촉이었죠. 저는 멈춰 섰습니다. 이게 꿈인가 싶었어요. 거울을 봤습니다. 얼굴이 평소보다 밝아 보였어요.
혈색이 좋았습니다. 착각일 수도 있었죠. 하지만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았어요. 아침을 먹으며 김수진 씨에게 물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다 이렇게 사느냐고요. 그녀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대부분의 집이 온돌이라고 했습니다. 아파트든 주택이든 바닥 난방이 기본이라고 했죠. 저는 놀랐습니다. 왜 캐나다는 이런 시스템을 모르고 있을까요? 왜 우리는 삼백 년 동안 차가운 바닥 위에서 살았을까요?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날부터 저는 온돌 위에서 생활하기 시작했어요. 아침마다 맨발로 거실을 걸어 다녔습니다. 요가 매트를 깔고 스트레칭을 했죠. 바닥이 따뜻하니 몸이 더 잘 풀렸어요. 설마 바닥 때문인가요? 저는 스스로에게 물었습니다. 아직은 확신할 수 없었어요. 서울에서의 생활이 일주일 지났습니다. 변화가 느껴졌어요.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 통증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이십 분 걸리던 스트레칭이 오 분이면 끝났죠. 무릎도 부드러워졌어요. 이 주일이 지났습니다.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욱신거리지 않았어요. 예전에는 난간을 꼭 잡아야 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그냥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신기했어요. 김수진 씨와 박물관 설계 회의를 했습니다. 회의실에서도 바닥이 따뜻했어요. 의자에 앉아있는데 발이 포근했습니다. 집중이 잘 됐죠. 캐나다에서는 발이 시려서 회의 중에도 신경 쓰였거든요. 어느 날 김수진 씨가 말했습니다. 교수님 얼굴이 많이 좋아지셨다고요. 혈색이 밝아졌다고 했죠. 저는 거울을 봤어요. 정말 그랬습니다. 피부톤이 화사해졌어요. 그녀가 설명했습니다. 온돌이 혈액순환에 좋다고요. 특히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했어요. 한국 어르신들이 겨울에도 관절이 튼튼한 이유 중 하나라고 했죠. 저는 놀랐습니다. 삼 주차에 접어들었어요. 허리 통증이 거의 사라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가벼웠어요. 이십 년 만에 처음 느끼는 감각이었죠. 밤에도 푹 잤습니다. 전기장판 없이도 따뜻했거든요. 저는 미술사 교수입니다. 논리적인 사람이에요. 그래서 의심했죠. 이게 정말 온돌 때문일까요? 아니면 여행의 설렘 때문일까요? 플라시보 효과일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몸은 정직했습니다. 무릎이 부드러워진 건 사실이었어요. 허리 통증이 줄어든 것도 사실이었죠. 숫자로 증명할 수는 없었지만 제 몸이 증거였습니다. 한 달이 지났어요. 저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습니다. 아침마다 조깅을 나갔어요. 예전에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죠. 무릎 때문에 걷기도 힘들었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뛸 수 있었습니다. 김수진 씨가 말했습니다. 한국에서 더 살다 가시는 게 어떻겠냐고요. 저는 웃었어요. 하지만 속으로는 진지하게 고민했습니다. 정말 여기 남고 싶었거든요. 두 달이 다 되어갔습니다. 출장이 끝나는 시점이 다가왔어요. 다시 몬트리올로 돌아가야 했죠. 그 차가운 빅토리아 저택으로요. 불안했습니다. 인천공항으로 가는 택시 안에서 생각했어요. 돌아가면 어떻게 될까요? 다시 허리가 아플까요? 무릎이 뻣뻣해질까요? 저는 확신했습니다. 그럴 거라고요. 김수진 씨가 공항에서 작별 인사를 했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라고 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죠. 하지만 마음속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이제 내 몸은 온도를 알아버렸다고요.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창밖을 보며 서울을 떠나보냈어요. 묘한 아쉬움이 밀려왔습니다. 바닥이 그리울 줄은 몰랐어요. 몬트리올에 도착했습니다.
이월 중순이었어요. 다니엘과 엠마가 마중 나왔죠. 반가웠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서울 이야기를 했어요. 온돌 이야기도 했습니다. 집에 도착했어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섰죠. 부츠를 벗었습니다. 양말 신은 발이 참나무 바닥에 닿았어요. 차가웠습니다. 얼음장 같았죠. 저는 움찔했습니다. 두 달간 잊고 있었던 감각이었어요. 이렇게 추웠나요? 예전에는 당연하게 여겼는데 이제는 견딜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잠을 설쳤어요. 전기장판을 켰지만 소용없었습니다. 허리가 시렸거든요. 아침에 일어나니 몸이 뻣뻣했죠. 예상했던 일이었어요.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허리 통증이 다시 시작됐어요. 무릎도 욱신거렸습니다. 계단을 내려갈 때 난간을 잡아야 했죠. 서울에서의 변화가 모두 사라졌어요. 저는 확신했습니다. 착각이 아니었다고요. 온돌 때문이었다고요. 그 따뜻한 바닥이 제 몸을 살려놨던 거였어요. 어느 저녁 가족회의를 열었습니다. 다니엘과 엠마를 거실 소파에 앉혔어요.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이 집을 팔고 싶다고요. 다니엘이 놀라 물었습니다. 왜냐고요? 저는 대답했어요. 한인타운에 있는 한국식 온돌 아파트로 이사가고 싶다고요. 순간 거실이 조용해졌습니다. 다니엘이 어이없다는 표정을 지었어요. 엠마는 입을 벌린 채 저를 쳐다봤죠. 다니엘이 말했습니다. 지금 농담하는 거냐고요. 삼십 년 살던 웨스트마운트 저택을 버리고 한인타운 아파트로 가자는 게 말이 되느냐고요. 우리 가족의 역사가 담긴 집인데요. 저는 차분하게 설명했습니다. 서울에서 두 달 동안 온돌 위에서 살았다고요. 허리 통증이 사라졌다고요. 무릎도 좋아졌다고요. 이십 년 만에 처음으로 편안했다고요. 엠마가 끼어들었습니다. 엄마 친구들 다 웨스트마운트 사는데 우리가 한인타운으로 이사가면 뭐라고 하겠냐고요. 학교 친구들한테도 창피하다고요. 저는 답답했습니다. 체면이 건강보다 중요하냐고 물었어요. 이십 년간 고생한 제 허리는 어쩌고요. 앞으로 이십 년도 이 차가운 바닥에서 살아야 하느냐고요. 다니엘이 한숨을 쉬었습니다. 당신 말도 이해한다고 했어요. 하지만 너무 극단적이라고 했죠. 바닥 난방 시스템만 바꾸면 되지 않느냐고요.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 집 구조로는 불가능하다고 했어요. 사 미터 천장의 forced air 시스템인데 온돌로 바꾸려면 바닥을 다 뜯어야 한다고요. 비용도 비용이지만 구조적으로 어렵다고 했죠. 며칠간 냉전이 이어졌습니다. 다니엘은 말을 아꼈어요. 엠마는 저를 피했죠. 저는 혼자 인터넷을 뒤졌습니다. 몬트리올 한인타운에 새로 지어진 콘도를 찾았어요. 사진을 봤습니다. 현대적인 건물이었어요. 로비도 깨끗했죠. 리뷰를 읽어봤습니다. 온돌 시스템이 정말 좋다는 후기가 많았어요. 결심이 섰습니다. 다니엘에게 다시 말했습니다. 최소한 한 번만 보러 가자고요. 그리고 결정하자고요. 다니엘이 마지못해 고개를 끄덕였어요. 엠마도 따라왔습니다. 한인타운 콘도에 도착했습니다. 이십 층짜리 건물이었어요. 겉모습은 평범했습니다. 다니엘이 실망한 표정을 지었죠. 엠마도 시큰둥했어요. 로비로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분위기가 달랐어요. 깨끗하고 현대적이었습니다. 엘리베이터도 최신식이었죠. 컨시어지가 친절하게 안내했어요. 십팔 층 모델하우스로 올라갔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는데 직원이 말했어요. 신발을 벗으시라고요. 저는 이미 알고 있었죠.
다니엘과 엠마는 어리둥절한 얼굴이었어요. 신발을 벗었습니다. 다니엘이 먼저 바닥을 밟았어요. 그의 표정이 변했습니다. 엠마도 따라 들어왔죠. 입을 벌렸어요. 저는 두 사람의 반응을 지켜봤습니다. 다니엘이 천천히 거실을 걸었어요. 바닥을 내려다봤죠. 엠마는 양말 신은 발로 바닥을 문질렀습니다. 따뜻하다고 중얼거렸어요. 직원이 설명했습니다. 바닥 전체에 온수 파이프가 깔려 있다고요. 각 방마다 온도 조절이 가능하다고 했어요. 친환경적이고 경제적이라고 했죠. 다니엘이 물었습니다. 난방비는 얼마나 나오느냐고요. 직원이 대답했어요. 같은 면적 기준 포스드 에어보다 이십 퍼센트 저렴하다고요. 다니엘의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우리는 방마다 둘러봤어요. 침실도 따뜻했고 화장실 바닥도 따뜻했습니다. 엠마가 말했어요. 겨울에 화장실 갈 때 발이 안 시리겠다고요. 저는 웃었습니다. 거실 창문으로 몬트리올 시내가 보였어요. 뷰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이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생각보다 괜찮다고 했죠. 일주일 체험 거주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저는 신청했어요. 가족과 함께 일주일간 이 콘도에서 살아보기로 했죠. 첫날 밤 침대에 누웠습니다. 이불을 덮었는데 금방 더워졌어요. 이불을 걷어냈습니다. 그래도 따뜻했죠. 엠마가 옆방에서 소리쳤어요. 너무 좋다고요. 이틀째 되는 날 다니엘이 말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니 허리가 편하다고요. 저는 놀라지 않았어요. 예상했던 반응이었거든요. 사흘째 되는 날 엠마가 인정했습니다. 바닥이 따뜻하니 이불을 걷어차고 자도 안 춥다고요. 감기도 안 걸릴 것 같다고 했죠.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웨스트마운트 저택으로 돌아가는 날이었어요. 짐을 싸며 아쉬워했습니다. 다니엘도 엠마도 마찬가지였어요. 집에 도착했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깨달았어요. 이제 이 집이 더 불편하다는 걸요. 바닥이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천장은 너무 높았고 공간은 텅 비어 보였어요. 그날 밤 다니엘이 먼저 말했습니다. 이사하자고요. 저는 놀랐어요. 진심이냐고 물었죠. 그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집은 아름다움이 아니라 편안함이라고 했어요. 다음 날 부동산에 연락했습니다. 웨스트마운트 저택을 매물로 내놨어요. 소식은 빠르게 퍼졌습니다. 동네 사람들이 수군거렸죠. 맥길 대학교 동료 교수들도 물었습니다. 무슨 일이냐고요. 재정 문제가 있느냐고요. 저는 정직하게 대답했어요. 건강 때문이라고요. 온돌이 필요하다고요. 반응은 다양했습니다. 이해한다는 사람도 있었고 과장이라는 사람도 있었어요. 어떤 교수는 비웃었습니다. 바닥 때문에 웨스트마운트를 버린다니 말이 되느냐고요. 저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제 무릎이 남의 시선보다 중요했거든요. 제 허리가 체면보다 소중했어요. 한 달 뒤 저택이 팔렸습니다. 뉴욕에서 온 금융인이 샀어요. 높은 가격을 불렀죠. 다니엘이 만족했습니다. 우리는 한인타운 콘도 십팔 층으로 이사했어요. 이삿날 엠마가 맨발로 거실을 뛰어다녔습니다. 너무 좋다고 소리쳤어요. 저는 웃으며 지켜봤습니다. 첫날 밤 가족 모두 거실에 모였어요. 맨발로 바닥에 앉아 있었습니다. 따뜻했죠. 다니엘이 말했습니다. 이게 진짜 집이라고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사 온 지 한 달이 지났습니다. 제 몸 상태는 눈에 띄게 좋아졌어요. 허리 통증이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무릎도 부드러워졌죠. 아침마다 조깅을 나갔어요. 다니엘도 변했습니다. 만성 피로가 줄어들었다고 했어요. 밤에 깊이 잔다고 했죠. 엠마는 겨울인데도 감기 한 번 안 걸렸습니다. 저는 집 안을 맨발로 돌아다녔어요.
부엌에서 요리할 때도 슬리퍼가 필요 없었습니다. 서재에서 책을 읽을 때도 발이 포근했죠. 이게 정상이었어요. 어느 주말 대학 동료 교수 부부가 놀러왔습니다. 에밀리와 그녀 남편 토마스였어요. 에밀리는 문학과 교수였고 토마스는 의사였죠. 현관에서 신발을 벗고 들어왔어요. 에밀리가 바닥을 딛는 순간 멈칫했습니다. 토마스도 같은 반응이었어요. 두 사람 다 저를 쳐다봤죠. 에밀리가 물었습니다. 이게 뭐냐고요. 바닥이 따뜻하다고요. 저는 웃으며 설명했어요. 온돌이라고요. 한국 전통 난방 시스템이라고요. 토마스가 의사 특유의 날카로운 눈빛으로 물었습니다. 건강에 효과가 있느냐고요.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제 허리와 무릎이 증거라고요. 거실에 앉아 차를 마셨습니다. 에밀리가 계속 바닥을 만지작거렸어요. 신기하다는 표정이었죠. 토마스는 온돌의 원리를 물었습니다. 저는 아는 대로 설명했어요. 바닥 아래 온수 파이프가 복사열을 낸다고요. 공기가 아니라 물체를 데운다고요. 그래서 열효율이 높고 건강에도 좋다고요. 특히 혈액순환과 관절에 효과적이라고 했죠. 토마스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의학적으로 타당하다고 했어요. 족욕이 건강에 좋은 것과 같은 원리라고 했죠. 발을 따뜻하게 하면 전신 혈액순환이 개선된다고요. 한 시간쯤 지났을까요? 에밀리가 말했습니다. 자기도 웨스트마운트에서 삼십 년 살았는데 겨울마다 고생한다고요. 손발이 늘 차갑다고 했어요. 수족냉증이 심하다고요. 저는 진지하게 말했습니다. 온돌을 고려해보라고요. 정말 삶이 바뀐다고요. 에밀리가 남편을 쳐다봤어요. 토마스는 생각에 잠긴 표정이었습니다. 일주일 뒤 에밀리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이 콘도에 빈집이 있느냐고 물었어요. 저는 놀랐습니다. 진심이냐고 되물었죠. 에밀리가 웃으며 대답했어요. 토마스가 먼저 제안했다고요. 한 달 뒤 에밀리 부부가 같은 건물 십이 층으로 이사왔습니다. 이삿날 우리를 초대했어요. 에밀리는 신이 나 있었습니다. 토마스도 만족스러운 표정이었죠. 엘리베이터에서 다른 입주민들을 만났습니다. 다들 친절했어요. 한 할머니가 말했습니다. 온돌 덕분에 관절염 약을 줄였다고요. 삼십 년 고생했는데 여기 이사 온 뒤 많이 좋아졌다고요. 젊은 부부도 있었습니다. 아기를 안고 있었어요. 온돌이라서 바닥에 아기를 내려놔도 걱정 없다고 했습니다. 감기도 덜 걸린다고 했죠. 피트니스 센터에서 만난 남자는 디스크 환자였습니다. 병원 치료받다가 온돌집으로 이사왔다고 해요. 통증이 많이 줄었다고 했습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이건 제 혼자만의 기적이 아니었어요. 온돌은 모두의 건강을 바꾸고 있었습니다. 이 작은 건물 안에서요. 석 달이 지났습니다. 어느 날 맥길 대학교 공학부 교수가 저를 찾아왔어요. 이름은 데이비드 천이었습니다. 그는 건축공학 전공이었죠. 데이비드 교수가 말했습니다. 온돌 시스템에 관심이 있다고요. 캐나다 기후에서 에너지 효율과 건강 효과를 데이터로 검증하고 싶다고 했어요. 제 집을 연구 대상으로 삼고 싶다고요. 저는 흔쾌히 승낙했습니다. 일주일 뒤 연구팀이 왔어요. 온도 센서와 습도계를 설치했습니다. 에너지 소비량을 측정하는 장비도 달았죠. 한 달간 데이터를 수집했어요. 결과가 나왔습니다. 데이비드 교수가 보고서를 들고 왔어요. 흥분한 얼굴이었습니다. Forced air heating 대비 에너지 효율이 이십이 퍼센트 높았어요.
실내 온도 분포도 균일했습니다. 천장과 바닥의 온도 차이가 거의 없었죠. 거주자 체온 유지도 안정적이었고요. 가장 놀라운 건 체감 쾌적도였습니다. 같은 온도에서도 온돌이 훨씬 따뜻하게 느껴진다는 데이터였어요. 복사열의 효과였죠. 데이비드 교수가 말했습니다. 이 데이터를 학회에 발표하고 싶다고요. 저는 허락했어요. 한 달 뒤 캐나다 건축공학회에서 발표가 있었습니다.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많은 교수들이 관심을 보였어요. 질문이 쏟아졌죠. 어떤 교수는 회의적이었습니다. 삼천 년 된 기술이 현대 기술보다 나을 리 없다고 했어요. 하지만 데이터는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숫자가 모든 걸 증명했어요. 온돌은 효율적이고 건강에 좋고 경제적이었습니다. 학회 발표 이틀 뒤 라프레스 신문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기자가 인터뷰를 요청했어요. 저는 응했습니다. 기자는 제 집을 방문해 사진을 찍고 인터뷰를 진행했죠. 일주일 뒤 기사가 났습니다. 일면 톱 기사였어요. 제목은 이랬습니다. 프랑스계 교수가 발견한 삼천 년 한국 기술. 기사는 제 이야기로 시작했습니다. 웨스트마운트 저택을 떠나 한인타운 콘도로 이사한 교수. 온돌 때문에 허리와 무릎이 좋아진 사연. 맥길 대학교의 연구 결과까지요. 반응은 폭발적이었습니다. 댓글이 수백 개 달렸어요. 여론은 둘로 갈렸습니다. 응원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용기 있는 선택이라고 했습니다. 건강이 우선이라고 했죠. 자기도 온돌을 고려하겠다는 댓글도 많았어요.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과장이라고 했어요. 플라시보 효과라고 했죠. 한국 건설회사의 광고 아니냐는 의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제 몸이 증거였으니까요. 씨비씨 방송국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다큐멘터리를 만들고 싶다고 했어요. 온돌과 캐나다의 겨울을 주제로요. 저는 출연을 승낙했습니다. 촬영팀이 왔어요. 제 집을 촬영하고 인터뷰를 했습니다. 에밀리 교수와 다른 입주민들도 인터뷰에 응했죠. 모두 온돌의 효과를 증언했어요. 한인타운 콘도 건설사에도 문의가 쇄도했습니다. 입주 대기자가 오십 가구를 넘었어요. 신규 프로젝트도 계획됐습니다. 토론토와 밴쿠버에도 같은 콘도를 짓기로 했죠. 퀘벡 주정부 에너지부에서 공식 발표가 나왔습니다. 공공임대주택 온돌 시범사업을 시작한다고요. 한국 건설사와 기술 협력을 맺고 현지 인력 교육도 진행한다고 했어요. 저는 놀랐습니다. 제 작은 선택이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 줄 몰랐어요. 온돌이 몬트리올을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이사 온 지 일 년이 지났습니다. 몬트리올은 지금 영하 삼십 도예요. 하지만 우리 집은 늘 이십삼 도 안팎입니다. 실내는 봄날 같아요. 제 허리 통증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무릎도 부드러워요. 조깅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다니엘도 건강해졌죠. 만성 피로가 없어졌어요. 엠마는 일 년 내내 감기 한 번 안 걸렸습니다. 우리는 맨발로 집안을 돌아다닙니다. 겨울이지만 슬리퍼가 필요 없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따뜻한 바닥을 밟으며 하루를 시작하죠. 이게 당연한 일상이 됐어요. 엠마가 친구들을 집으로 초대합니다. 친구들은 신기해요. 바닥이 따뜻하다며 놀라죠. 엠마는 자랑스럽게 온돌을 설명합니다. 한국 기술이라고요. 삼천 년 역사라고요. 이 건물 입주율은 구십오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대기자 명단은 오십 가구가 넘어요. 신규 콘도 프로젝트가 착공했습니다. 몬트리올 서쪽 지역에 이십오 층짜리 온돌 콘도가 올라가고 있어요. 토론토에도 같은 프로젝트가 시작됐습니다. 밴쿠버와 캘거리에도요. 한국식 온돌이 캐나다 전역으로 퍼져나가고 있어요. 지난주 씨비씨에서 특집 방송이 나왔습니다. 제목은 한국 온돌, 캐나다 겨울을 정복하다였어요. 저와 에밀리 교수, 데이비드 교수가 출연했습니다. 시청률이 높았다고 해요. 퀘벡 건축가 협회 회장이 제 집을 방문했습니다. 일 년 전 제 이사를 반대하던 그 사람이었어요. 현관에서 신발을 벗고 들어왔습니다. 바닥을 밟는 순간 표정이 바뀌었어요. 거실에 앉아 차를 마셨습니다. 회장이 조용히 말했어요. 제가 틀렸다고요. 이제 협회 차원에서 온돌을 연구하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지난달 맥길 대학교에서 건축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저는 초청 연사로 나갔어요. 주제는 온돌과 현대 건축이었습니다. 강연에서 저는 말했습니다. 진짜 건축은 외관이 아니라고요. 그 안에서 사는 사람의 삶을 얼마나 따뜻하게 만드는가라고요. 삼천 년 한국 온돌의 지혜가 오늘 퀘벡의 겨울을 바꾸고 있다고요. 청중이 박수를 쳤습니다. 학생들의 눈빛이 반짝였어요. 질문이 쏟아졌습니다. 모두 온돌에 관심이 많았어요. 어제 저녁 가족과 함께 거실에 앉았습니다. 맨발로 따뜻한 바닥에 앉아 있었어요. 창밖은 눈보라가 치고 있었지만 우리는 포근했습니다. 다니엘이 말했습니다. 당신이 옳았다고요. 저는 웃었어요. 엠마가 끼어들었습니다. 엄마 최고라고요. 저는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몬트리올 곳곳에 온돌 콘도가 올라가고 있어요. 따뜻한 바닥 위에서 웃고 있는 사람들이 보였습니다. 노인도 아이들도 젊은 부부도요. 한 사람의 선택이 도시 전체의 겨울을 바꿔놨습니다. 캐나다 몬트리올을 데운 건 돈도 탱크도 아니었어요. 한국의 따뜻한 바닥이었습니다. 저는 미소를 지었습니다. 삼천 년 전 한국 사람들이 만든 지혜가 오늘 이곳까지 왔어요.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의 겨울을 봄날로 만들고 있습니다. 이게 진짜 기술이에요. 이게 진짜 문화죠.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 가치, 사람을 따뜻하게 만드는 힘, 온돌은 그런 거였습니다. 여러분, 오늘 소피 교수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한 사람의 용기 있는 선택이 도시 전체를 바꿔놓았습니다. 삼천 년 한국의 지혜가 영하 삼십 도 캐나다를 따뜻하게 데우고 있죠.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것들이 세계에서는 혁신이 될 수 있습니다. 한국의 문화와 기술이 전 세계 사람들의 삶을 바꾸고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주변 분들께도 이 따뜻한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감동적인 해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